저희 샘플 이렇게 우선 두 개 내려오면 이걸로 먼저 혈액형 판정을 먼저 하실 거고요. 그 다음에 내려온 샘플을 검사하시는 동안 우선 원심 분리를 돌려놓을게요. 저희 원심 분리는 저희가 이거 실험 분리하는 원심 분리기는 여기 삼천 알피엠에 오 분이 맞춰져 있거든요. 그래서 이걸 뚜껑을 여실 때는 저희가 여기 오, 도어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도어 부분을 누르시면서 이거를 같이 이렇게 열으면 열리거든요. 그래서 이게 만약에 도어를 안 누르고 그냥 열, 그냥 열려고 하면 이게 안 열리세요. 그래서 꼭 도어 버튼을 누른 다음에 그 다음에 뚜껑을 여셔야 돼요. 그래서 실험 분리할 때 여기 이제 하나의 밸런스를 하나 두시고, 그다음에 대각선으로 이게 실험을 분리할 거 보틀을 딱 넣으시고, 그 다음에 뚜껑을 닫으신 다음에 이 스타트 버튼만 눌러주시면 돼요. 음.
스타트 버튼 다시 한번요.
음. 자, 여기 스타트 버튼 이렇게 눌러주시면 자동으로 원심 분리가 될 거고, 이거는 원심 분리가 돌아가는 동안 뚜껑이 절대 열리지 않아요. 그래서 이게 완전히 멈춘 다음에 열리거든요. 그래서 완전히 오 분이 다 멈춘 다음에 아까처럼 도어를 버튼을 누르시고 뚜껑을 여시면 돼요. 음. 돌아가는 동안에 저희가 에이비오 판정을 먼저 하실게요. 제일 이제 중요한 게 에이비오가 맞는 거 확인을 하는 건데요. 여기 색, 색으로 떨어뜨리고, 그리고 여기 anti A, 그리고 노란색 anti B, 그리고 여기 회색으로 되어 있는 anti D 시약을 떨어뜨린 다음에요. 자, 응집을 보실 거예요. 그러면 네.
목소리 조금만 크게요.
그러면 이렇게 anti A랑 anti B랑 anti D에 다 응집이 됐거든요. 그러면 이분은 에이비형 알에이치 positive로 판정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A에 응집하면 A형, B에 응집하면 B형, 둘 다 응집을 하지 않으면 O형, 둘 다 응집하면 에이비형 이렇게 판정을 하신 다음에요. 지금 이분 에이비형 됐고, 그 다음에 저희가 에이비형 packed cell 분절 두 개를 분리를 한 다음에 음, 돌아가는 동안 저희가 이제 우선 혈구 부유액, 이 퍼센트 혈구 부유액을 맞춰 놓을 건데요. 여기가 이제 두 파인트 맞으실 거니까 혈구 부유액 일 번, 그리고 여기 혈구 부유액 이 번, 그리고 여기 교차 시험할 거 일 번, 그리고 이 번 한 파인트 더 해서 이 번 이렇게 맞춰서 제가 검사할 거 두 개, 그리고 혈구부유액 만들 거 두 파인트 이렇게 준비해 놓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이걸로 혈구부유액을 만들면서 혈액형을 기본으로 판정을 할 거거든요. 이 사람이 에이비형을 맞게 맞는지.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이것도 똑같이 세 드롭 떨어뜨리고 여기 한 두 드롭 정도 넣으시고요. 그리고 다시 다른 거 하나를 혈액형 판정에 세 드롭 넣으시고, 그다음에 여기도 두 드롭 정도 이렇게 넣어주세요. 넣어주시고, 그다음에 이 퍼센트 혈구부유액을 만드는데 여기 saline을 한 이 정도 채워주시면, 한 삼, 사 씨씨 정도 채워주시면 이 정도 한 이 퍼센트 혈구부유액 정도 만들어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도 이렇게 그래서 이제 이분이 맞는 그 packed cell에 두 개의 혈구부유액을 만들어 놨어요. 미리. 그래서 여기는 나중에 교차 시험을 할 때 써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만들어 놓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이거 하려고 했던 그 packed cell에 에이비형이 정말 맞는지 다시 한번 확인을 다시 한번 할게요. 오. 그래서 이분 저희 packed cell 다 에이비형 확인을 했거든요. 그래서 환자 혈액형이랑 환자 혈액형과 이거 공혈자와 이제 수혈자의 혈액형이 맞는지 먼저 제일 먼저 확인을 하시는 게 제일 중요하고요. 그래서 이분은 다 에이비형 공이 다 같은 걸로 확인이 됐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샘플 실험 돌아간 거를 다시 가지고 오셔서, 자, 여기 보면 이 실험이 이렇게 깨끗하게 뭐 중간에 걸리는 거 없이 깔끔하게 돼야 검사가 잘 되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지금 분리가 잘 됐는데, 그다음에 이걸로 이제 교차 시험을 바로 일 차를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실름 한 드롭 정도를 이렇게 담으셔서 여기에 한번, 그리고 다른 보틀에 또 한 번 이렇게 넣으신 다음에요. 똑같은 이 환자 실험을 넣은 다음에 그 다음에 혈구부유액 일 번에 만들어놨던 혈구부유액을 일 번 rack에 한 드롭 떨어뜨리고, 그 다음에 이제 다른 이 번이라고 써있는 이 번 rack에 이 혈구부유액 이 번을 한 드롭 떨어뜨리시면 돼요. 이렇게 떨어뜨리신 다음에 이렇게 살짝 믹스를 하고 원심분리 그리고 이거 스탑해야 되겠다. 시끄러운 것 같아. 그리고 이거는 저희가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삼천 알피엠에 일 분 그 일 차에 필요한 그 시험관을 여기다 돌릴 거거든요. 그래서 이게 혹시 알피엠이 안 맞으면 여기에 알피엠을 한번 누른 다음에 버튼을, 그 다음에 이게 이거는 이제 아래로, 그리고 이거는 이걸 누르면 위로 이렇게 변경이 되더, 되거든요. 그래서 다시 삼천백이십이니까 삼천 알피엠으로 맞추신 다음에 그 다음에 엔터를 한번 눌러주시고요. 그러면 알피엠 세팅이 된 거고요. 그 다음에 이건 시간인데 타임도 역시 타임을 한번 클릭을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뭐 이렇게 하면 위로 올라가고 이렇게 하면 낮게, 지금은 일 분으로 세팅되었기 때문에 일 분으로 맞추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것도 엔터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얘는 닫힌 상태에서 여기 옆에 레버를 이렇게 동그란 레버를 이쪽으로 오른쪽으로, 네, 오른쪽으로 해주시면 이게 뚜껑이 열리거든요. 그러면 이것도 역시 교차 시험하는 오 씨씨 이거 테스트 튜브를 넣으시고 그다음에 이것도 밸런스 맞춰서 같이 넣어주신 다음에 이렇게 딸깍 소리가 나면 닫히는 거거든요. 이것도 이 상태에서 여기다 스타트 버튼 누르면 음, 이게 자동으로 일 분에 맞, 이 세팅되어 있는 일 분에 원심력이 돌아간 다음에 자동으로 꺼질 거거든요. 하면 꺼지면 이것도 같은 방법으로 여기 동그란 레버를 다시 이쪽으로 해서 이렇게 열으셔서 샘플을 꺼내시면 돼요. 빼시면 저희가 이렇게 우선 이렇게 네, 이렇게 하면 여기가, 어, 이렇게 혈구가 뭐 응집이 되어 있고요. 밑에 이렇게 돼 있고 이 혈청층이랑 분리가 돼 있어요. 그러면 이 상태에서 저희가 이렇게 살살 흔들어 보시면 이게 풀리시는 걸 보이실 거예요. 이렇게 밝은 형광등에 이렇게 백열등이나 이런 데 보면 이렇게 약간 물결무늬 나게 이렇게 다시 혈청층이랑 혈구랑 섞이면서 이렇게 아무런 응집 없이, 그러니까 알갱이 같은 거 없이 이렇게 깨끗하게 물결무늬처럼 이렇게 위에서 보셨을 때 잘 풀어지면 어쨌든 일 차에서는 네, 별거 없이 이제 오케이 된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이거 보시는 게 중요한데 이렇게 밝은 빛에서 이렇게 보면은 약간 물결이 이렇게 있는 것처럼 이렇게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보셔서 어쨌든 알갱이 없이 이렇게 다 풀리면 괜찮은 걸로 넘어가셔도 되는 거예요.